이처럼 고양지법 승격을 위한 고양시민의 움직임이 시작된 가운데 관련 추진위원회가 이를 구체화하기 위한 논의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을 추진위원장과 인터뷰를 통해 알아봤습니다. 계속해서 전진아 기자입니다.
의정부지법 고양지원을 별도의 고양지방법원으로 승격해야 한다, 이런 움직임이 커지고 있는데요. 자세한 이야기를 고양지방법원 승격 추진위원회 이현노 공동위원장으로부터 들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고양지원의 지방법원 승격이 필요한 이유부터 좀 들어볼까요?
예, 고양시의 105만 시민이 되면서 사실 지금까지 사법적인 행정 서비스부터 불평등을 가져왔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법원의 승격의 가장 중요한 요건은 면적과 인구수와 그리고 사건 수에 비례한다면 실질적으로 고양시는 인구도 이미 고양시와 파주시라면 150만이 넘고, 그 다음 면적 상황에서도 가장 큰 면적이 있고 오히려 서울특별시보다는 17배가 많은 면적 거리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지 못하다는 사실, 그리고 사건 수에 비해서도 타 지방 법원보다도 훨씬 더 많은 3배 이상의 사건 수를 하면서도 아직 법원 승격이 못해서 법원으로부터의 불평등한 행정 서비스를 받는 원인이 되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지법으로 실제 승격이 좀 된다면 현재하고 비교했을 때 어떤 점이 달라지겠습니까?
첫째는 105만 시민들의 사법으로부터의 행정서비스의 삶의 질이 높아진다는 게 첫째 요인이 되겠고요. 그 다음 105만의 고양시의 자존감이나 특별한 어떤 사회적인 지향이 훨씬 더 높아지리란 그 가치가 더 높아지리라 좀 보고 있고요. 그 다음 시민들이 행정서비스 편에서 불편했던 거리상의 모든 것을 단축할 수 있는 질이 높아질 수 있다. 이렇게 좀 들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실질적으로 앞으로 지법 승격을 위해서 남아있는 절차, 필요한 부분들은 어떤 것들일까요?
첫째는 시민들이 깨있는 단체들이 조직적으로 이것을 움직여야 될 것 같고, 시민과 또 관과 민이 모든 게 합심해서 아마 힘을 합쳐야 된다는 것이 첫째 조건이고, 두 번째는 모든 국회의원들이 실제로 입법 활동을 해서 이 승격에 필요한 관련 법률을 개정하는 데 요건이 되겠습니다. 하나는 대법원의 행정처에서 이거를 인준해주고 또 이해하는 데에 대해서 필요한 우리 모든 시민들의 그 뜻을 한테 모아서 전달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고양 지법 승격을 위한 시민 결의대회가 열린 고양시 일산 동구청에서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전진아입니다.